안녕하세요. 저희는 재즈 트리오 사운드 포스트입니다. 저희는 음악 재즈 장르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고 쉽게 들을 수 있도록 소규모의 아기자기한 사운드를 연주하는 팀입니다. 저희는 함께한 지 4년 정도 됐고요. 커피 한 잔에 함께 일상들을 나누다가 자연스럽게 음악 얘기를 하면서 한 마음이 되어서 팀을 결성하게 됐습니다. 지금도 오래된 친구처럼 같이 얘기도 나누면서 즐겁게 연주하고 있어요. 이번에 함께하게 될 자몽 밴드 페스티벌에서 저희 음악을 가지고 올해 즐거운 시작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꼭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